Rev and Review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내년에 가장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모델 중 하나, 바로 2026 제네시스 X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콘셉트카로 처음 공개됐을 때부터 엄청난 관심을 받았던 이 차량이 이제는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디자인, 퍼포먼스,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부분을 꼼꼼히 리뷰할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해주세요. 제네시스 X는 단순한 럭셔리 쿠페가 아니라 브랜드의 철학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보시면 제네시스가 내세우는 역동적인 우아함, 철학이 더욱 미래지향적으로 발전한 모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GT 비율을 갖췄습니다. 긴 보닛, 짧은 리어 데크, 낮고 넓은 자세가 한눈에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기존보다 날카롭고 조각적인 형태로 진화했고, 네 줄의 시그니처 헤드램프는 펜더를 따라 길게 뻗어 있어 밤에 보면 더욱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옆모습은 마치 하나의 붓질처럼 매끈하게 흐릅니다. 불필요한 캐릭터 라인을 없애고 심플함과 우아함을 극대화했죠. Flush 도어 핸들과 frameless 윈도는 고급 쿠페다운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21인치 휠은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됐으며 trim에 따라 크롬 또는 dark tone 마감이 적용됩니다. 후면부는 전면과 동일하게 4줄의 라이트 시그니처를 사용해 통일성을 주었고, 디퓨저와 일체형 스포일러는 단순히 장식이 아니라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위한 기능적 요소입니다. 퍼포먼스는 외관만큼이나 주목할 만합니다. 제네시스 X는 순수전기 powertrain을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기본형은 dual 모터와 사륜구동을 탑재해 약 500마력의 출력을 냅니다. 상위 퍼포먼스 모델은 무려 700마력에 가까운 힘을 발휘하며 제로백은 3.5초 이내로 끊습니다. 럭셔리 GT임에도 슈퍼카에 가까운 가속 성능을 보여주는 셈이죠. 배터리는 300에서 320마일, 즉 약 480km에서 510km 정도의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800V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탑재해 DC 급속 충전기를 사용하면 10%에서 80%까지 약 18분 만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식 가변 시스템으로 주행 모드에 따라 자동으로 세팅을 바꿔줍니다. 스티어링은 전동식이지만 정밀하고 직관적인 조향감을 주도록 튜닝됐습니다. 기본적으로 정숙성이 뛰어나지만 운전자 감성을 위해 가상의 엔진 사운드를 켜고 끌 수 있는 옵션도 마련됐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제네시스가 왜 독일 럭셔리 브랜드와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지 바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Frameless 도어를 열면 맞이하는 것은 단순한 자동차 실내가 아니라 하나의 luxury living space입니다. 천연 가죽 대체 소재, 재활용 원목, 금속 소재 등 지속 가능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대시보드는 운전자를 감싸듯 설계돼 있고 디지털 콕핏은 전체 인테리어에 매끄럽게 녹아들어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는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구성돼 있으며 운전자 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어 조작성이 뛰어납니다. 계기판은 주행 모드에 따라 테마가 바뀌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증강현실 기능으로 내비게이션 정보를 전방 유리에 직접 띄워줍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지원되며 AI 기반 음성 비서와 오토 업데이트로 지속적인 기능 업그레이드도 가능합니다. 좌석은 장거리 touring을 고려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됐습니다. 전동 조절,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모두 탑재됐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쿠페임을 감안하면 꽤 실용적입니다. Ambient light는 수십 가지 색상으로 customizing 가능하며 23개의 스피커를 갖춘 렉시콘 3D 사운드 시스템은 차량을 콘서트홀로 바꿔놓습니다. 안전 및 주행 보조 기술도 최고 수준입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부드러운 반응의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카메라 모니터링, 자동 주차 보조 기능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배터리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차체 구조 강화로 충돌 안전성 역시 확실히 확보했습니다. 가격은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죠. 제네시스는 항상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보다 더 많은 기능을 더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해왔습니다. 2026 제네시스 X의 기본형은 약 9만 달러, 한화로는 1억 2천만 원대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인 포르쉐 타이칸, 메르세데스 EQS coupe, 아우디 e-트론 GT보다 확실히 낮은 시작 가격입니다. 퍼포먼스 trim은 약 12만 달러, 즉 1억 6천만 원대까지 오르지만 비슷한 성능의 독일 경쟁 모델들과 비교하면 여전히 합리적입니다. 제네시스는 이번 모델을 통해 단순히 신차를 출시한 것이 아니라 브랜드의 정체성을 세상에 선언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떠오르는 브랜드가 아니라 이제는 글로벌 럭셔리 시장에서 당당히 맞설 수 있는 진정한 경쟁자로 자리매김했다는 의미입니다. 퍼포먼스를 원하는 사람에겐 스릴을, 일상에서의 편안함을 원하는 사람에겐 안락함을, 그리고 디자인으로 차별화를 원하는 사람에겐 최고의 존재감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2026 제네시스 X는 미래의 제네시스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아름다운 디자인, 뛰어난 전기차 퍼포먼스, 럭셔리한 실내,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두 갖춘 차량이죠. 현존하는 전기 GT 중 가장 매력적인 선택지 중 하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Rev and Review에서 준비한 2026 제네시스 X의 상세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자동차 심층 리뷰를 원하신다면 계속 저희와 함께해 주세요. 다시 한번 구독해주세요.